어프로치를 잘 하려면 스윙을 너무 크게 하지 않는 거예요. 체중을 왼쪽에 넣어놨어요. 아, 칠이야. 백스윙을 들었을 때도 칠이야. 공이 맞았어. 피니시 갈 때도 칠이야. 요렇게 하셔야 되는데 체중의 이동이 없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이게 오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안녕하세요, 장재근프로입니다. 오늘은 롱 게임 말고 실전에서 스코어를 가장 쉽게 낮출 수 있는 방법, 어프로치 레슨을 준비해 봤어요. 일단 어프로치를 잘 해야 저희가 스코어를 싱글을 치고 칠십대를 치고 언더파를 칠 수가 있어요. 아무리 롱 게임 드라이버 뭐 아이언 잘 쳐도 그린 주변에서 막 이렇게 치고 막 이렇게 쳐가지고 머리 치고 뒷땅 치면은 공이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처에 갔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일단 스코어를 무조건 못 내요. 저희가 스코어를 무조건 잘 내려면 어프로치를 무조건 잘해야 됩니다. 일단 어프로치를 잘 하려면 일단 어프로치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하고 가야 돼요. 제가 멀리 있는 사람한테 이 공을 던져요. 만약에 그러면은 야 받아 하고 몸을 이렇게 꼬아가지고 막 손목을 써가지고 멀리 보내잖아요. 근데 이거는 롱게임이고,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공을 던질 때는 이렇게 천천히 거리를 생각을 하면서 받아, 이렇게 스윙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는 어프로치를 할 때 막 스윙을 막 강하게 하고 막 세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올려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 어프로치를 잘 하려면 스윙을 너무 크게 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오늘 어프로치 레슨을 할 거는 한 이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인데 제가 한 삼십 미터를 생각을 하고 일단 스윙을 먼저 해볼게요. 어드레스 취하고 어, 삼십일. 한 번 더 해볼게요. 취하고 이십팔. 네. 제가 지금 두 번의 스윙을 해봤는데 두 번의 샷을 할 때 손목을 써가지고 막 이렇게 치고 막 머리가 왔다 갔다 해서 체중 이동을 하고 그러지 않았잖아요. 체중을 어느 한 곳에 딱 넣어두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제가 삼십 미터 어프로치를 생각한다 그러면은 스탠스의 폭은 어, 좀 좁아요. 어깨 넓이 한 반 정도? 예, 그보다 좀 더 좁게.
스탠스를 좁게 하는 이유는 조준을 잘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공을 던지는데 막 이렇게 넓게 해가지고 막 던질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스탠스를 좁히고 공의 컨택만 생각을 많이 하시면 돼요. 이거는 막 손목을 막 쓰고 체중 이동을 하고 그런 게 아니고 삼십 미터 어프로치다. 아, 스탠스를 좀 좁히고 왼발을 조금 밑으로 빼요. 살짝. 네, 오픈 스탠스를 취해주고 그 다음에 체중을 왼쪽에, 저 같은 경우에 한 칠 대 삼 정도 놓거든요. 칠 대 삼을 넣어 놓고 이 칠이 그대로 있으려고 그래요. 백스윙을 들었을 때도 칠, 백스윙 칠, 왼발에 계속 칠. 체중의 이동이 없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러고 축을 고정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때 축을 고정하는데 고정을 해놓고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축은 고정해놓고 이것도 결국에는 작은 원이에요. 작은 원. 우양우 자양자가 되기는 돼야 돼요. 하지만 그의 스탠스가 좁고 거리가 짧으니까 막 이렇게 크게 우양우 자양자 하는 게 아니고 왼쪽에 넣어놓고 칠 넣어놨어요. 그 다음에 우양우 자양자를 하게 되면 공이 천천히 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체중을 왼쪽에 넣어놨어요. 아, 칠이야. 백스윙을 들었을 때도 칠이야. 공이 맞았어. 피니시 갈 때도 칠이야. 요렇게 하셔야 되는데 백스윙 들면서 체중이 다시 오 대 오 아니면 뭐 육 대 사 갔다가 갔다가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시면 절대로 정확하게 올바르게 홀컵 근처에 갖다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체중을 왼쪽에 갖다 놓은 상태, 그 다음에 계속 체중이 그대로 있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일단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으로 스윙의 궤도가 중요해요. 자, 뭔 소리냐? 어프로치를 하는 건 일단 클럽의 로프트가 굉장히 누워있는 클럽을 하잖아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클럽이 육십 도 로브 웨지예요. 어, 일반 분들은 그냥 샌드 웨지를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로프트가 누워있어요. 각도가. 그러면 이렇게 각도가 누워있는 클럽을 가지고 너무 지면에서 완만하게 드라이버나 퍼터처럼 완만하게 백스윙을 들어버리면 이렇게 올라가면서 맞기 때문에 여기 날쪽에 맞게 돼요. 그러면 스윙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top ball이 많이 맞아요. 어떤 식이냐면 들고 네, 이렇게 머리를 치면은 홀컵 근처에 갖다 놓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누워있는 클럽을 가지고 백스윙을 들 때 지면에서, 땅에서 클럽의 궤도가 위쪽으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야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면서 땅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공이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윙의 궤도를 안쪽으로 낮게 가져가는 게 아니고 클럽을 위쪽으로 지면에서 바로 그냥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세요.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툭 떨어진다 생각을 하면 어프로치 잘 돼요. 이상한가? 네. 네, 세 번째 방법으로, 이게 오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자, 체중을 왼쪽에 넣어 놨어요. 그리고 클럽을 이렇게 바닥으로 끌지 않았어요. 지면에서 바로 위로 떨어졌어요. 그러고 손목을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손목을 쓰면 많이 열리잖아요. 많이 열린 만큼 많이 닫아야 돼요. 근데 이렇게 어프로치 하시는 분들은 없죠. 그쵸? 어프로치를 할 때는 어, 클럽 헤드가 내 가슴 앞에 배꼽에 위치하고 백스윙을 들어 올렸을 때 내 가슴 앞에 있어주고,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면서 클럽 헤드가 계속 내 배꼽 쪽을 계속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백스윙 올라갈 때부터 손목을 이렇게 써요. 이렇게 손목을 쓰면 그만큼 다시 손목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프로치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터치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백스윙을 들 때 지면에서 바로 떨어지면서 클럽 헤드는 손목은 쓰지 않고 그대로 들어, 들어 올려주는 거예요. 백스윙 들어 올려주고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면서 클럽이 계속 내 몸 앞에. 제가 한 손 해볼게요. 한 손으로 어드레스 했어요. 백스윙 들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립 끝이 저쪽을 보잖아요. 그쵸? 어드레스, 백스윙, 배꼽, 클럽이 내 몸 안에 있어요. 공이 맞았어요. 그 다음에 회전. 계속 클럽이 내 몸 안에, 내 몸 안에 있는 거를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시 처음부터 말씀드릴게요.
체중을 왼쪽에 넣어 놓고 이 체중이 이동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공이 오른쪽, 아니, 몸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흔들리니까 터치가, 올바른 터치가 안 나오죠. 체중을 왼쪽에 넣어 놓고 그 다음에 지면, 이 땅에서 클럽을 이렇게 낮게 빼는 게 아니고 지면에서 위로 탁 뜨는 거예요. 위쪽으로. 위쪽으로. 그러고 손목의 사용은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체중 왼쪽, 클럽 위쪽, 손목 안 썼어요. 몸 회전. 네. 했을 때, 피니시 했을 때 한번 봐보세요. 아, 클럽이 내 몸 안에 있냐, 아니면 돌아가 있냐. 요것만 체크를 해보시면, 이 세 가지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어프로치는 굉장히 좋아져서 스코어를 탁 낮출 수 있을 거예요. 이 연습 방법 꼭 해보시고 잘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 삼.